매일 누군가가 나를 관찰하고 내 사진을 수십 장씩 찍어간다는 상상을 해본 적이 있나요? 내 사생활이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드러나는 것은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죠. 할리우드의 스타들은 매일 그 스트레스를 겪고 있습니다. 바로 파파라치 때문인데요. 파파라치는 유명 인사들의 사진을 찍어 퍼뜨리는 사람들입니다. 한국에서는 파파라치가 불법이지만 미국에서는 합법이라 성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헌법이 보장하는 표현의 자유와 관련이 있다고 하네요. 어떤 사진을 찍느냐에 따라 최소 100만 원에서 최대 1억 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미국에서 왜 그렇게 성행하는지 이해가 되긴 합니다. 하지만 역시 있어서는 안 될 문제인데요. 다이애나 스펜서 왕세자비는 파파라치를 피하려다 교통사고를 당하기도 했죠. 다이애나가 탄 차의 운전자는 파파라치들을 따돌리기 위해 지그재그로 질주했지만 결국 터널의 기둥과 충돌해 탑승자 모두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목숨이 위태로워질 정도로 파파라치를 피하려고 했던 것을 보면 유명 인사들이 그들을 얼마나 피하고 싶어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할리우드의 비글이라 불리는 제니퍼 로렌스는 비가 오지 않는 날에도 우산을 펼쳐 보여 파파라치에게 한방 먹였습니다. 제니퍼는 그의 전 연인 니콜라스 홀트와의 연애 당시에도 데이트하는 모습이 찍혔고 그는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파파라치들이 얼마나 괴롭혔으면 그렇게 반응했을까요? 영화 해리포터로 어려서부터 톱스타가 된 다니엘 레드클리프는 파파라치를 약올리기 위해 매일 같은 옷을 입고 외출했습니다. 그러면 파파라치가 몇 달간 사진을 찍어도 같은 날 찍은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가수 저스틴 비버는 한 쇼핑센터에서 여자친구인 셀레나 고메즈의 사진을 찍는 파파라치를 폭행해 병원에 입원시키기도 했습니다. 린제이 로한, 리즈 위더스푼, 카메론 디아즈 등의 할리우드 스타들은 파파라치와의 격렬한 갈등으로 인해 그들을 고소하는 등 사생활 침해에 대한 스트레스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이런 할리우드 스타들이 파파라치를 피해 찾아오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입니다. 그들은 휴가 때마다 한국에 와서 머물고 싶다고 말합니다. 한국에서는 파파라치가 불법이기 때문에 공식 석상이 아니거나 그들이 먼저 다가오지 않는 이상 스타들을 마음대로 찍지 않으며 지나가는 외국인으로 여기는 경향이 강합니다. 한국에서 할리우드 스타들이 얼마나 자유로운지를 예로 들면 배우 바비 카나베일의 유쾌한 일화가 있습니다. 그는 한국의 아주머니들에게 사진 촬영 요청을 받았지만 이는 자신과의 사진이 아닌 그들끼리 사진을 찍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아내 로지 번도 이 상황을 즐겁게 여겨 SNS에 올려 누리꾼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영화 노트북, 어바웃 타임으로 유명한 레이첼 맥아담스에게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벤치에 앉아 음악을 듣고 있던 그녀에게 한국인 남성이 다가왔고 당연히 사인 요청일 거라 생각한 레이첼은 펜을 찾았지만 알고 보니 남자는 길을 물어보려고 다가온 것이었습니다. 길을 안내한 후 레이첼은 민망함에 웃으며 다시 음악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안젤리나 졸리도 아들 매덕스의 연세대학교 입학 이후 한국을 자주 찾았고 그녀의 한국 여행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아들과 함께 한국의 입양기관에서 봉사하며 신촌과 연세대학교 캠퍼스를 돌아다녔는데 경호원 없이 돌아다닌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해외에서는 반드시 한 명의 경호원도 대동하고 다니는 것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죠. 이런 모습이 외국인들에게 신선한 문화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가수 테일러 스위프트는 한국의 지하철을 타고 서울의 코엑스를 돌아다녔지만 아무도 알아보지 못해 편안하게 외출을 마쳤다고 합니다. 지나가던 사람들도 그저 예쁜 외국인이라고 생각했을 뿐이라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톰 히들스턴, 베네딕트 컴버배치, 크리스 에반스, 에디 레드메인 등의 저명한 인사들도 한국의 지하철에 탑승했으나 마찬가지로 아무도 알아보지 못해 자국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자유를 누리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물론 한국의 거리를 돌아다니는 할리우드 스타들을 한국인들이 모두 다 몰라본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한국인 특유의 배려심 덕분이었던 것이죠. 멀리서 긴 시간 비행기를 타고 온 외국인 스타들을 배려해 모르는 척해주고 때때로 한국인만의 따뜻한 정으로 감싸 안아줬던 한국인들. 그런 모습에 외국인 스타들이 감명을 받아 한국을 좋아하고 자주 찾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의 따뜻한 환대와 정은 그들에게 큰 편안함을 주고 이국적인 환경에서도 자신을 지켜줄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은 할리우드 스타들에게 단순한 관광지가 아닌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사생활을 보호받고 진정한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을 찾게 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한국은 할리우드 스타들에게 매력적인 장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국 한국에서의 이러한 특별한 경험들은 단순한 관광을 넘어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는 지점에서 새로운 이해와 존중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할리우드 스타들은 한국의 문화와 사람들에 대해 깊은 인상을 받으며 그들이 한국을 다시 찾고 싶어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한국의 사람들과 문화가 그들에게 어떻게 감동을 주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아닐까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AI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330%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 AI 산업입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놀랍게도 사람이 실제 촬영한 영상이 아닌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영상이라는 것인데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 완화와 혁신 촉진을 내세우며 AI 산업 개발을 저해하는 규제들을 철폐하겠다고 밝혔었죠. 실제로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 투자액이 288조 원이라 밝혔고, 실제로 현재 미국은 AI 산업에 120조를 쏟아부어 전 세계 투자액의 62%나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AI 산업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 말하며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2674-6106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